폴스타가 한국 시장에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폴스타 4의 뒤를 이은 주력 모델 폴스타 3를 공개했고 그 스펙까지 주목받는데요. 한국인이 사랑한 옵션 구성과 파워풀한 퍼포먼스, 그리고 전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까지 주목할 점이 많은데 과연 어떤 차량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을 기점으로 폴스타 코리아는 단순한 판매 확대가 아닌 브랜드 가치와 고객 경험을 동시에 끌어올리겠다는 전략을 분명히 했습니다. retail 거점을 7곳에서 10곳으로 확대하고 충전 인프라 역시 2030년까지 400기 이상 확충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죠. 단순히 차를 판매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소유 경험을 설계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겠다는 의지가 분명하며 폴스타 4와 5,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3를 주도로 3카 프리미엄 전략을 구사한다 알렸네요. 폴스타 프리미엄 전략의 핵심인 폴스타 3는 과연 어떤 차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폴스타 3는 전장 4900mm, 휠베이스 2985mm에 달하는 준대형 SUV로 넓은 휠베이스에서 나오는 안정적인 비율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를 보면 얇고 날카로운 헤드램프가 시선을 사로잡는데 폴스타 특유의 시그니처 T자 DRL이 선명하네요. 전면부가 전반적으로 낮게 깔려 있어 일반적인 여타 SUV들과는 사뭇 느낌이 다르며 공기 흐름을 고려한 설계 덕분에 매끈한 인상이죠. 각종 센서들이 위치한 smart zone 상단에 공기 흐름 제어를 위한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낮은 무게중심이 만들어내는 비율이 핵심인데요. 크게 누운 A pillar와 뒤로 갈수록 떨어지는 roofline은 이 차가 전통적인 SUV가 아닌 퍼포먼스 기반의 크로스오버 스타일이란 점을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을 최소화해 고급스러움이 더욱 또렷해졌죠. 실제로 본 폴스타 3는 보기보다 더욱 날렵한 맛이 인상적이었네요. 휠은 최대 22인치까지 적용돼 그 존재감이 부각됩니다. 후면 역시 수평형 tail lamp로 단정하게 마무리됐는데 램프 박스가 차체 외부로 돌출돼 기계적인 맛이 상당합니다. 이런 iconic한 디자인 포인트는 기아 셀토스, 르노 필랑트 등 최신 디자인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예상되죠. 후면 하단부엔 유려한 볼륨을 줘 hip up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Scandinavian 디자인의 정수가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미니멀한 레이아웃은 차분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주는데 우드와 금속 그리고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폴스타 특유의 절제된 감성을 완성하죠. 3spoke steering wheel 뒤 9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최소한의 정보를 간략하게 보여주고 14.9인치 세로형 터치스크린은 안드로이드 OS를 기반으로 하지만 한국형 모델은 티맵과 연동됩니다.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사운드 시스템은 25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탑재되며 공간 전체를 감싸는 입체적인 음향 경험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2열은 넓은 공간감은 물론 전 trim에 고정식 panoramic glass roof가 적용돼 뛰어난 개방감을 자랑하죠. 넓은 공간과 고급 편의 사양, 그리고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더해지며 단순한 친환경 SUV가 아닌 럭셔리 SUV임을 분명히 하는 모습이네요. 트렁크는 기본 484리터, 2열을 접으면 1400리터 이상 확보되며 앞쪽에도 32리터의 frunk가 제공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111kWh 배터리와 dual 모터가 조합돼 기본형은 약 489마력, 퍼포먼스 팩 적용 시 약 517마력의 높은 출력을 발휘합니다. WLTP 기준 최대 635km의 주행거리를 확보했고 800V 기반 충전 시스템을 통해 충전 효율 역시 끌어올렸네요. 250kW 급속 충전을 이용할 경우 10에서 80%까지의 충전은 약 30분 내외인 것으로 알려졌죠. Active Air Suspension이 역시 적용돼 노면 상황에 따라 차체를 능동적으로 제어하고 낮은 무게중심과 정교한 무게 배분 덕분에 대형 SUV임에도 상당히 날렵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성능과 효율 그리고 실사용 편의성까지 균형 있게 잡았다는 인상이 강하네요. 단순히 빠르고 긴 주행거리를 가진 전기 SUV가 아니라 완성도 높은 럭셔리 전동화 SUV를 지향한다는데 모두 어떻게 생각하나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얼마 전 공개 행사를 마친 폴스타3는 2분기 출시와 3분기 고객 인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가격일 텐데 폴스타는 유럽 시장 등 해외에선 1억 원이 넘어가는 고급 차량인데요. 하지만 폴스타는 2와 4 모두 한국 시장에 가장 공격적인 가격 정책을 펼쳐왔고 이번에도 한국의 가장 저렴한 수준으로 책정됨이 예상됩니다. 보통 유럽 시장과 약 20% 정도 차이가 나기에 국내에서 폴스타3의 가격은 약 8천만 원 수준 시작이 점쳐지죠. 경쟁적인 벤츠 EQE SUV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가격이 예상됩니다. 폴스타 코리아는 올해 4,000대 판매라는 목표를 제시하며 오너 전용 애플리케이션, 다양한 고객 케어 프로그램 등 폴스타 고객들을 위한 혜택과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하는데요. 폴스타에게 있어 올해는 단순히 신차들을 투입하는 것을 넘어 브랜드의 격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병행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 폴스타3는 프리미엄을 넘어 럭셔리로 이동하겠다는 선언의 첫 시험대가 될 차량인데 모두 어떻게 생각하나요? 폴스타의 첫 퍼포먼스 SUV 폴스타3가 국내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